수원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 문제입니다. 두 개 다항식 fx와 gx에 대해서 fx 더하기 gx를 우리가 x-2로 나눴을 때 몫은 뭔진 모르겠는데 여하튼 나머지가 7이래. 됐죠? 다음 fx-gx를 선생님이 x-2로 나눴을 때 몫은 뭔진 모르겠는데 여하튼 나머지가 3이래. 아, 여기 오타 났네요. 나누먼이 아니라 나누면으로 바꿔주세요. 다음 fx 곱하기 gx를 선생님이 x-2로 나눴을 때의 몫은 별로 관심이 없어. 근데 뭘 구해래? 나머지 구해달라는 겁니다. 그때의 나머지 요 r 찾아주세요가 문제 목표다. 되셨지? 자, 얘네는 우리가 나눗셈 알고리즘이라고 부르죠. 그리고 나눗셈 알고리즘은 항상 항등식입니다. X 대신에 뭘 집어넣어도 항상 등식이 성립을 한다고요. 자, 우선 첫 식 보면 양변에 x 대신에 몇 집어넣어 보고 싶어? 그렇지, 2를 넣는다. 2 갖다 집어넣으면 요게 F2 더하기 G2는 하고 이거 싹 없어지고 7이라고 써낼 수 있죠. 자, 두 번째 식은 양변 x 대신에 2를 갖다가 집어넣으십니다. 그러면 F2-G2는 하고 요거 싹 다 없어지고 3만 남죠. 3. 자, 얘도 마찬가지로 x 대신에 2를 갖다가 집어넣으세요. 그러면 F2 곱하기 G2는 하고 이거 싹 없어지고 R만 남죠. 난 요 R 이게 궁금하다고 지금 널 구하고 싶다라는 거다. 되셨지? 자, 요거 다음에도 여러분은 답을 구해내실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선생님이 조금 불안해서 조금 더 유치하게 풀어볼게. 지금 F2가 여러 번 반복되지. 그럼 선생님 F2 요 녀석을 A 정도로 치환을 하자. 다음 여기 G2가 반복되죠? G2가. 그럼 요 G2를 선생님이 B 정도로 치환을 하자. 이렇게 B라고 치환을 하자고. 그러면 이런 얘기야. A 더하기 B는 7이고 A-B는 3인데 A 곱하기 B가 몇이야? 그거 물어보는 거라고. A 곱하기 B가 몇이야? 이렇게. 그럼 우린 얘네 둘이 연립해가지고 A값, B값 다 구할 수 있겠죠. 자, 연립해보시면 자, A는 5고요. 그 다음 B는 2입니다. 자, 이게 5고 이게 2라고요. 즉, 내가 구하고 싶은 정답은 몇이 되겠어? 10입니다. 됐죠? 끝.